다다 다 터졌네, 근데 들어오니? 나그너 죽는 거야, 모지야. 네가 움직이는 게야. 모지야, 모지야. 충신처럼 마. 그 네가 뒤지는 거야. 21세기의 심각한 스마트폰 중복. 도준히 끊어지기까지는 안 되네. 이걸로 사람을 진짜 죽여버렸다 내가. 안 되지, 클래시 친구야.

A사이트 클리어 B사이트 드로닝 What the fucking hell 아마루 What the fuck are you doing 나이스 여기 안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나? 어, 들어갈 수 있네 여기는 이제 플로레스 지역이다 이제 플로레스 지역이야 여기는 플로레스 출발 죽어라 발키에 요즘 스마트폰 중독이 너무 심하다니까? 스마트폰 중독, 중독을 벗어나야 돼. 아, 달달하다, 달달해. 드론 굴러가요. 드론 굴러가요. <laughs> okay, Himala, you're good to go. Oh. 아 스몰룸 스몰룸 빨리가 빨리가 크라디 엘라 자랑이나 해야지 엘라 자랑해야지 알파팩 중복 걸리는 법좀 알려주세요 형 목숨이 9개야? 너 밤길 조심해라 반전 돈에도 탕진하고 이거 밖에 안 남았어 기운내 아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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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튜버는 너무 이쁘더라 트윈 트윈 퍼스트 플로어 밴딧 유니티 고 패스트 드랍 드랍 에이 투 a 이 퍼스트 플로어 퍼스트 플로어 에이 이거 왜또안 돼? 마이크가 왜안 돼? 마이크가 안 되는데 아아 아아 아. 버그라고요? 마이크가 그냥 안 되는 버그예요? Can, can you hear me guys? Hello? Yep 아유아 아, 이거 버그 아닙니다 이스테이그예요 유를 눌렀는데 유를안 누른 것처럼 뜨지 않아 사실 뜬 거였어 이게 SMG 루드를.. 뭐야 이건 <laughs> 아니.. 아니 이런 거는 게임을 하면서 한 번을 드론을 안 굴려보는 거야, 뭐야? 아니, 그치, 게임을 해보고 내는 거야? 아니, 수거할 수 있으니까 괜찮다는 게 아니고. 아! 아, 이것도 이스트 에그구나. 아, 내가 몰랐네, 이스트 에그인걸. 아, 킹스태 에그. 킹스태 에그. 어. 싫어. 어어어, 왜안 주워져! 바로 터트려 버려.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살 주세요. 블라즈 그씨 살려 주세요. 어왜 이래, 왜 이래? 왜이거왜 <laughs> 이래, 왜 이래? 뭐야 <laughs> <laughs> 노린 건가? 너무 웃긴데. Ready to e n g a g 하하든 당연히 마리 대 나의 헐리드 액션으로 카칸 트랩을 숨겨버려 쭉 <laughs> 크리머가 마지막 마지노선이라고 하는 거지, 카칸도도 터지나? 어, 터지네 카칸도도 터졌네. 어, 밴드몰모라우기 너무 재밌다. 아들 <목소리> 가이스 나이스. 네 <목소리> 플로레스가 이게 문제라니까. 아씨 이런 이런 십장생. 어야 <laughs> 어야야야. 뭐하냐 뭐. 너무 재미난 짓을 해버리고요. 내가 가서 죽여주는 게 인지 상정. 조피야 자가위생 어디로 가니 <laughs> 히바나 원팽원피 히바나 히바나 원팽, 원팽, 히마나, 히마나 원팽. I dare you! Oh, 그렇다고 해서 반동을 이렇게 만들어버린. s e 플 o n d 플 l o o r s 어, 안돼. 살려주세요. What the fucking hell? Are you serious? 원인 이제 뭐야? 내또 네, 이런 버그는 또 처음이네. 아 원래 에이스로는 미라가 거울 못보셔요? 나 처음 알았네? 제가 워낙 에이스를 안해봐가지고 에이스 이거 거의 제가 지금 횟수로 치면은 한 일곱번째인가 여섯번째밖에 안해봤거든요 어 근데 에이스 확실히 좋다 여기 봤어요? 나 대충했거든? 아까랑 똑같은거야 근데 야 에이스 AK로 하니까 애들이 그냥 죽어주네 그냥 아 개쎄다 진짜 하면 할수록 내가 느끼는건데 어 저거 뭐야 나니? 어떻게 나온 거지? 지금 탈수 있다는데? 진짜야! 나가 보고 살수 있나 보자. 어살수 있나 보자. 어디서 구라를 쳐. 어? 아 정지가 또안 눌려. 그러니까 작업 관리자를 켜야지 게임을 끌수 있는 게임이 있다. 서버를 변경하려면 메모장을 켜야 되는 게임이 있다. 총기 패치를 말도 없이 하는 게임이 있다. 이 정도면 많이 했다. 야. 번역이 이상해? 그 옛날 마블 마블 번역한 그 사람이 번역하는 거 아니야? 박지훈 씨? 나랑 동명이이야 망할. <laughs> 박지훈씨 번역 좀 똑바로 해서요. 아, 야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 댓글로. 아니, 아저씨 이름이 지산준이에요? 이름 진짜 개 이상하다. 키크로 삥빵뽕 해가지고 막 기분 되게 나쁘게 댓글 나 애가 있어. 어떻게 사람 이름이 지산준이임하면서 개 못생겼어 막 이래. 아, 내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내 이름은 아닌데. 아, 아무튼 아새끼 유튜브 빵꾸쟁이들 그새끼들확 그냥 한대 때려야돼 넘어가 버리면서 퍼뜨리면서 데미지 30단이 무섭지 않다. 폴로레스한텐 아퍼 와 점수 들어온 거 봐, 달달하네. Last operator standing. Our team all died. You hate it? 이걸 안 나오네. 똑똑한 녀석. 어. 이건 LA shotgun. 아 누워 있었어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도이비이 코트가 와 점수 들어오는 거 봐. g e 앰 i n 트 m p l a n t g e 아 여기 yeah, 오는 것만 볼, 볼라 그랬는데 넘어는 소리가 안 나냐 블루시티 박는거같 은데, 내예 상이 맞았 네. 셋째 마뭐 여기 있었 는데, 그렇지. 이한 대를 못 맞추는 너이 음 대단하다 나업스탠 <팀> 나한테는 슈퍼 쇼티가 있다고요. 어 캐슬로 다 버리기. 바리케이드업해 버리기. <laughs> 개꿀띠 <웃음> 전화를 울려봐도 소용이 없다. Completely b <laughs> nice shot ah you just done all of that, <laughs> <So> <laughs> that oh. oh really oh i miss wow i saw everything damn son damn son okay, right? Ready where find this god damn it <laughs> mainly because i died first holy crap that was epic fucking bolo over here 오, 오, 땡큐. 저게 디텍트드. 퍼스트 플로어. 파워력 없어서 못 죽였네. 어, 저 빨간 검은색깔, 저, 사람이었 네. 드랍, 드랍 드랍 드랍. 베이스만, 베이스만. 먼저 피킹해. 야돼 그럴 때나이스 베이스. 베 컴백 Guys, come on here, come come c here. You can, <laughs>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웃음> <웃음> 야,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갑겜이야 이게. 시즈 너무 웃겨. 너무 to 재밌는 to 게임이야. 이런 웃음을 선사하는 게임 뭐몇 없어요, mm -hmm. 여러분. <laughs> 야, 들은 <두른> 죽고 있어. <laughs> Uh dude, I'll do a more nigga button. They rush for the doors and it opened like bliss. Pin stroke game coded the fridge. Stand away for like more than the clicks. Cow upon the word for my shit. Ayy Wait. Being gritty, don't pity they full thing with me, been real fuck trendy. I'm hype, I'm litty pin. Since friends don't play game with me, I volid these sense. Like I play tennis, I dent this shit. Now I live it down, pitch. I live here at the top.